하나만 조심하면서 여기에 물만 넣으세요. 그럼 이렇게 멋진 상품이 완성됩니다. 선물로도 내가 쓰기도 좋아요. 자, 우선 커다란 통과 물 조금 가져옵니다. 저는 분무기로 할게요. 그리고 본인 취향 따라 넣고 싶은 재료 아무거나 있는 걸로 가져옵니다. 저는 나이에 좀 안 맞긴 한데 쌍화차 하나 가져왔어요. 조금 올드하니까 요즘 젊은이들 쓰는 수면기름 오일도 같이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베이킹소다를 넣어주세요. 아, 이건 청소하고 막 과일 씻고 그런 거 아니냐고요? 맞는데요. 여기에 쓰는 베이킹소다는 조금 다릅니다. 금방 만들면서 알려드릴게요. 양은 보통 크기로 하려면 이 정도 넣으면 돼요. 여기서 물은 꼭 조금씩 조금씩 넣습니다. 물에 너무 잘 녹아서 훅 넣으면 그대로 다 사라져버려요. 살살 섞으면서 주물주물 반죽합니다. 아, 방금 가져온 재료도 지금 넣어서 같이 섞어주면 돼요. 이거 설탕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티백 안에 잎이나 뭐 그런 세련된 거 넣으세요. 저는 그냥 설탕 목욕하겠습니다. 베이킹소다가 물과 만나면 탄산과 함께 수산화 나트륨도 생겨요. 이건 비누의 주 성분입니다. 즉 완성돼서 넣으면 물에 부글부글 끓어요. 그리고 비누 성분이 나오는 거기다 내가 넣은 재료의 향이 가미된 아주 멋진 입욕제가 됩니다. 선물용이면 그 사람이 좋아하는 재료를 넣어보세요. 그럼 그날 같이 쓸지도. 자, 벌써 입욕제 같은 느낌이 나기 시작합니다. 저는 간단하게 하려고 베이킹소다로만 했는데요. 선물용이면 베이킹소다와 구연산, 전분을 삼 대 일 대 일 정도로 섞어주면 더 단단하고 오래가는 입욕제가 됩니다. 아, 그리고 베이킹소다는 원래 제빵에도 쓰는데요. 그럴 때 쓰라고 식용으로 나온 베이킹소다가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청소할 때 쓰는 거 말고 이렇게 생긴 식용으로 사용하세요. 어떤가요? 쌍화탕 수면 기름 입욕제가 완성됐습니다. 향이 장난 아니에요. 한방탕 느낌 제대로 날 것 같습니다. 그럴듯하게 만들었다면 이제 그늘에 잘 말려주세요. 첨가제 없는 제품이니까 꼭 빠르게 사용해야 합니다. 오늘은 집에 있는 베이킹소다로 입욕제를 만들어봤어요. 도움이 되셨나요? 또 유용한 살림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